다음으로는 최재혁 학생 질문입니다. 어, 면접에 대해서 질문을 드리고 싶은 학생인가 봐요. 이 학생은 호텔 조리 경영학과에 지원하고 싶다고 했는데 애매합니다.
어, 호텔 관광 경영학과를 말하는 것 같아요.
아마 예, 호텔 관광경영학과나 아니면은
외식조리 경영 전공.
예, 뭐
예.
그죠?
이쪽 아니면 뭐 글로벌 호텔 매니지먼트 학과 이런 데 생각한 것 같아요.
네.
학생부의 성적이 높지 않지만 성적이 꾸준히 유지를 했나 봐요, 이 학생은. 뭐 예를 들면 일 학년 때 뭐 오 등급, 뭐 이 학년 때 사 등급, 뭐 삼 학년 때 삼 등급 노리고 있는 학생 뭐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, 이 학생이 면접이나 서류평가에서 면접관님에게 이 부분이 좋은 인상을 심어줄 수 있을까요?
음, 음, 어,
이거 학생들이 많이 궁금해한 것 같아요.
음,
그쵸, 그쵸.
자, 먼저 교과 전형은 어, 평가표가 이렇게 들어갑니다. 그쵸? 일반 원에서 일 학년 삼십, 이 학년 삼십, 삼 학년 사십 퍼센트.
사십.
그렇기 때문에 삼 학년 때 성적이 높아졌다면 자연스럽게 다른 학생들보다 좀 유리할 수 있겠죠. 교과 전형 일반 이나 지역인재처럼 일곱 과목의 면접을 보는 교과 전형도 마찬가지예요. 그렇죠? 일 학년 때는 삼십 퍼센트가 들어가고 이 학년 때, 삼 학년 때 칠십 퍼센트가 들어갑니다. 그래서 성적이 상승한 학생은 교과 전형 시에도 굉장히 도움이 된다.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고요.
그쵸.
종합전형도 마찬가지입니다. 종합전형은 저희가 이제 요새는 온라인 프로그램을 통해서 다 평가를 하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한눈에 이 학생의 성적 추이 같은 게 다 보입니다. 뭐 전과목뿐만 아니라 국어 성적은 어떻게 올라가고 있고 떨어지고 있고, 뭐 수학은 어떻고 영어는 어떻고 뭐 기술과정은 어떻고 이렇게 다 보이기 때문에 이 학생의 성적 추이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습니다.
음,
그래서 아무래도 평균이 오 등급이라도, 어, 오 등급이라고 같더라도 성적이 하락하는 학생이냐 올라가는 학생이냐, 그럼 저희는 당연히 좀 올라가는 학생을 뽑고 싶지
올라가는 학생이 좋죠.
더
않을까요?
맞습니다.
예, 저희도 사람이기 때문에 좀 더 발전하는 사람을 좀 만나보고 싶고 면접을 해보고 싶습니다.
긍정적인, 네,
그렇기 때문에 성적이 올라가면 당연히 도움이 된다.
된다.
네, 이거로, 어, 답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